52쪽 밑에 거요. 자, 공자 격경 칠경 격자이고요. 격투 뭐 이럴 때 칠경자, 경세경자입니다. 경세경. 이렇게 경세라는 것은 돌로 된 줄에다가 돌 이렇게 매달아 놓고 옛날 그 돌을 두드리면은 돌 소리가 다 다르게 나죠. 그러는 경세경이라고 그래서 악기입니다. 그래서 경세를 두드리고 있는데 유하계의 가문자왈, 그래서 삼태기 괴자이죠. 멜화이죠. 적반하장 이럴 때 있죠. 적반도 오히려 도둑이 몽둥이를 든다 이럴 때 적반하장 그럴 때 멜하자 이겁니다. 자, <clears throat> 초두가 없으면은 어찌 하자이죠. 오를 가자에 사람인이 와서 어찌 하자인데 하는 안돼 초두가 오니까 짊어진다 그래서 멜하자예요. 자, 삼태기를 짊어지고 어떤 자가 삼태기를 짊어진 자가 있었는데 문을 지나면 공자가 경세를 치고 있는 그 문을 지나면서 왈 말하기를 유심제 이러는 거죠. 마음이 있구나 이런데 마음은 깊은 곳에 있는 거잖아요. 겉으로 보이지도 않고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그래서 이건 굉장히 깊다는 뜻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유심제 이러는 것은 생각하는 것이 굉장히 깊은 생각에 빠져 있구나. 생각이 굉장히 깊구나 이러는 거죠. 격경호, 갱갱호 이러는 거. 경세를 치는 소리가 갱갱, 이거는 돌소리 갱이라고 그럽니다. 얘는 지하수경이라고 그래서 얘가 들어가는 글자는 대부분이 경이 되는데 여기는 갱이 되기도 했어요. 지하수경, 돌석이 없으면 지하수경이잖아요. 자, 그랬는데 갱이 되어서 돌석이 와서 돌로 이렇게 치니까 갱갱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돌 두들기는 소리가 나는데 이 돌소리 음악은 이렇게 소리 이렇게 들어보면은 뭐 기쁜지 슬픈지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 망태기를 메고 지나갔다는 이 사람도 그냥 촌노가 아니라 뭔가의 은장 같은 사람, 숨어 지내는 세상에 어지러운 춘추시대에 괜히 내가 뭐 한다 하다가는 죽임밖에 안 당하는 뭐 이러니까 아예 세상을 등지고 살아버리는 이런 사람으로 이 소리 하나만 들어보고도 그 음악 소리를 듣고 그 사람을 마음이 어떻겠다 안다는 것은 그만큼 내공이 꽉 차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경세 소리가 쟁강쟁강하는 이 경세 소리가 굉장히 마음이 깊이 뭔가가 있구나, 깊이 생각하고 있구나 이러는 거죠.
맡기지 부이이의, 그래서 요거 임의 이자는 끝 이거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 몸기자는 나를 의미하죠. 스스로 자자, 몸기, 나아, 나여 이런 것들이 다 나를 의미해서 나를 알아주지 없을 막은 아니면 이런 뜻이죠. 이거 없을 막도 부정어죠. 그러니까 나를 알아주는 자가 없으면 이래도 되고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그만두면 이미 이는 끝 그랬잖아요. 내가 알아주지 않으면 안 하면 그뿐이지 뭘 그렇게 어떻게 하면은 할까 할까 하고 그렇게 이제 노심초사를 하느냐 이러는 거죠. 안 써주면은 말아라. 네 속내지 내 속내냐. 이렇게 말아버리면 되지 뭘 그거에 연연하느냐. 자, 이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갑니다. 공자 칠격이죠. 격투 뭐 이럴 때 경세 경자이죠. 그래서 공자가 경세, 이 경세는 악기를 의미해서 악기를 치고 있는데 유하, 멜하, 유하 삼태기계 삼태기 망태기를 메고 지날가 문을 지나가는 자가 왈 말하기를 유심제, 마음속으로 마음이 깊이 생각하는 거가 많구나 뭐 이거죠. 수심이 깊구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격경호 갱갱호, 그래서 경세 소리가 쟁강쟁강 갱갱 이렇게 나는 경세 소리만 들어보아도 네 생각을 알겠구나. 뭘 그렇게 연연하느냐. 이 경세 소리로 보건대 너 공자구나 이러는 겁니다. 자, 맡기지야 부이이의, 그래서 몸기는 나를 의미해요. 알지. 나를 알아주지 않으면, 알아주는 자가 없으면은, 아, 나도 거기에 나를 알아주는 자가 없으면은 나도 안 해버리면은 그만이지. 뭘 그렇게 막 자리를 찾아서 결국은 도를 펼친다는 것은 벼슬을 하기 위한 것이었잖아요. 그래서 천하를 주류할 필요가 뭐가 있느냐. 그래서 이곳에서 위나라에서들 몇 번이나 들락날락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뭘 그렇게 구차하게 그러느냐. 은자 입장으로 보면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같이요. 시작.
공자 격경 유화배이 가문차왈 유심제 격경호 갱갱호 막기지야 부이이의. 공자가 경을 연주할 때 망대기를 메고 문 앞을 지나던 자가 말했다. 깊은 생각에 빠져 있구나. 경을 연주하는 사람이여. 쟁강쟁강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것으로 그만인 것을.
네. 자, 그 6장으로 갑니다. 53쪽. 공자학 고금 사양자. 그래서 사양자는 악기를 하는 사람입니다. 자, 공자가 사양자에게 고금, 북고 거문고 금자이죠. 북고, 고는 북고자이고 거문고 금자에서 사양자에게 거문고를 배우라. 배우는데 10일 부진, 불진이 아니라 불자가 붙었지만 이거는 부로 발음해야 되죠. 뒤, 아니 불자 뒤에 디귿 지읒 열매 실이 올 때는 자, 우리 부정입학 이러지 불정입학 안 하죠. 열매 실이 와서 부실공사 그러지 불실공사 안 하듯이. 그래서 여기 아니 불자 11불 했는데 북이 붙어 있죠. 네, 불이 아니라 부로 고쳐놓으세요. 그래서 10일 부진 사양자와 10일이나 되어도 진전이 없자. 나아갈 진짜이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없자. 사양자와 사양자가 말하기를 가이 이의, 그래서 여기에서는 더할 얘기니까 그 다음 곡으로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자, 이거 10일 동안에 요 하나를 배웠으니까 이제 요거는 끝내고 다음 단계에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이게 더할 익자로 온 겁니다. 가이 이그입니다. 이러는 거죠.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했더니 공자왈 공자가 왈 말하기를 구이 이미 이자이죠. 언덕 구자는 공자의 이름을 말하는 거죠. 구이 습기 고그, 나는 이미 극기 구불곡, 악곡이죠. 그 곡을 익힐 수, 그 곡을 익혔으나 아닐 미자 미득기수야. 그래서 그 연주하는 수법 있잖아요. 이 연주하는 그것을 곡은 알겠는데 그 연주하는 수법을 모르겠다. 미득이죠. 아직 얻지 못하였다 이러는 거죠. 유한왈 또 한가할 한자인데 얼마쯤 있다가 이런 뜻이에요. 얼마쯤 있다가 왈 말하기를 이습 기수 가이 이그. 그래서 자, 이제 여기에서 유한날은 또 다시 사양자가 말하는 거죠. 자, 이제 보니까 이미 이 이습 기수 그 수를 익혔으니 가이 이구 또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이러는 거죠. 그랬더니 공자가 왈 말씀하시기를 구미 듣기지야. 그래서 구는 자, 그 뜻은 그 뜻을 미득 얻지 못하였다. 자, 그 수법까지도 익혔으나 그 뜻을, 이 노래의 뜻을 확실히, 이 악곡의 뜻을 확실히 모르겠다 이러는 거죠. 유한알 또 얼마쯤 있다가 이 사향자도 곡을 들어보면은 이 사람 단계가 어느 쯤이다 어느 쯤이다 아니까 자꾸 이런 말을 하는 거죠. 그랬더니 유한왈은 또 얼마쯤 있다가 사향자가, 유한왈은 다 사향자의 말입니다. 그랬더니 또 사향자가 이습기지 이미 그 뜻도 익혔으니까 가히 이것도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되겠다 이러는 거죠. 아래 문장이랑 연결이니까 그냥 갑니다. 그랬더니 공자왈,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구미득 기위 있냐. 그래서 나는, 구는 나는이죠. 그 사람됨을 미득, 사람됨을 아직 알지 못하겠다. 그 이 노래를 작곡한, 이 노래를 지은 사람에 대하여서 내가 아직 잘 모르겠다 이러는 거죠. 유한왈 또 얼마쯤 있다가예요. 얼마쯤 있다가 또 사향자가 말하는 거죠. 유소목연 심사언 유소이연 고망이원지언. 그래서 자, 화목할 목이잖아요. 목자 유소목자는 유한왈자하고 꼭 띄워줘야 되는데 안 띄워줬어요. 자, 유소목, 그래서 화목할 목자여서 목연 그러면은 평온하다는 거죠. 화목하고 그런 화목한 모습이다 해서 목연. 그래서 자, 그 평온하고 깊을심 생각사가 왔으니까 깊이 생각하고 유소이연 그러면 이연은 기쁠 이자예요. 밑에 줄에 두 번째 줄 두 번째 글자 있죠. 유소이 그래서 이자는 기쁠 이자예요. 그러니까 기뻐하고 고망이 원지언 그래서 높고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원대한 뜻이죠. 원대한 뜻을 갖게 되어서 왈, 이 왈은 그냥 왈이 오면은 공자 말입니다. 유한왈은 사향자 말이고요. 구득기위인 그래서 자, 구가 이제서야 이 곡을 지은 사람의 사람됨을 알겠다 이러는 거죠. 자, 위인이죠. 사람됨을 구득 얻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이것을 알겠다 이러는 거죠.
연이장. 그래서 이 기자는 몇 기자이죠. 얼마, 약간 뭐 이러는 뜻으로 되어 있어요. 몇 기, 자, 안석 개자입니다. 연이장. 그래서 그 사람은 이렇게 생각해 보건대 긴 장이 왔잖아요. 그럼 긴 장, 우리 키를 보통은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키는 긴 장이 왔으니까 만약에 키가 짧았으면은 작았으면은 짧을 장자가 왔을 거예요. 그래서 긴 장이 왔으니까 키는 크며 안여망양, 눈 안자이죠. 눈은 양과 같았다는 거죠. 양 먼 곳을 이렇게 바라보는, 멀리, 양은 이렇게 뭐 가까운 데보다 멀리를 이렇게 바라보나 보죠. 그러니까 저 바랄 망자잖아요. 먼 곳을 바라보는 양과 같고 여왕 사국, 사국에 우리 중국은 사해지내 이러잖아요. 사방에 그 안에 있는 사국의 왕과 같다 이러는 거죠. 자, 비문왕 기수 위위 차야. 그래서 이거는 문왕이 아니면은 이것은 누구겠느냐 이러는 거죠. 이 사람은 문왕이 아니면 문왕은 누구예요? 무왕의 아버지죠. 자, 서주의 이렇게 서폐왕이라고도 그랬었죠. 그러는데 이제 그랬던 은나라 때에 은나라의 3분의 2를 이 3분의 2가 이 문왕을 따랐다고 그러죠. 그러는데도 반역을 하지 않고 뭐 모든 제후들이 당신이 들고 일어나라, 우리가 당신을 따르겠다 하는데도 그거는 아니라고 하지 않고, 근데 그 아들이 이제 일어나서 목야의 전투에서 은나라의 주왕을 무너뜨리게 되었던 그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보니까 문왕이 아니면은 이런 음악을 지을 수 있는 사람이 없더라 이러는 거죠. 뒷장 마저 갑니다. 그랬더니 사양자 벽석 재배. 그래서 사양자가 자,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재배를 하는 겁니다. 자, 사양자가 그 음악만 자기가 연주하고는 이걸 그 사람이 누구인지까지도 알아버리니까 절을 하면서 말하기를 사계운 문왕조야. 그래서 이 여기에서 사자는 자기 사양자 자기의 선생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음악을 배울 때 우리 선생님께서도 이것은 문왕이 지었다. 문왕 잡을 조자이죠. 문왕의 곡이다. 그래서 문왕조라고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곡의 이름은 문왕이 지은 거다. 그래서 문왕조라고 했는데 이 사양자는 이게 문왕조라는 거 말하지 않았었잖아요.
근데 자기가 깊이 깊이 연주하고 연주하고 하면서 이 정도의 것을 할 사람은 문왕밖에 없다고 문왕이라는 것을 알아맞혀버리니까 사양자가 감탄하여서 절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시간이 한 번 더 가도 되죠? 자, 공자학고 금사양자 그래서 배우는데 북하고 거문고 치는 것을 사양자에게 배우라. 배웠다. 공자 배웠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배울 학은 맨 나중에 해석하는 거죠. 공자가 사양자에게 거문고와 북 두드리는 거이죠. 북을 배우는데 11 부진 사양자왈 10일이 지났는데도 그 다음 단계로 넘어서지 않는 겁니다. 우리 맨 처음에 뭐 바이엘 배우고 피아노 칠 때도 뭐 체르니 배우고 뭐 이거 있잖아요. 그럼 며칠 연습하고 다음 단계 넘어가는데 넘어가지를 않는 겁니다. 충분히 넘어갈 만한데 그랬더니 사양자, 양자는 무슨 양자일까요? 도울 양자이죠. 도울 양자. 얘도 얘가 양자이기 때문에 얘가 들어가는 것은 대부분이 양이 되겠죠. 자, 그런 말씀원이 오면은 사양할 양자가 되고, 계집녀가 오면은 아가씨 양자가 되고 뭐 그러는. 자, 사양자 왈 가이 써이죠. 더할 이 어조사 의죠. 가이 이그라. 그래서 자, 다음으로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문장을 더하여도 돼. 다음 곡을 더하여도 되겠습니다. 이거죠. 공자왈. 그랬더니 공자왈 구이습기 고구. 구가 이미 그 곡은 익혔다. 익힐습. 그 곡은 익혔으나 미득기수야 셈숫자이죠. 그 수법을 얻지 못했다. 그래서 좀 더 해야 된다. 이거죠. 유한날 얼마 있다가 말하기를 이습 기수 가이 이그. 그래서 자, 이미 그 수법도 익히었으니 자, 가이 이그 그 다음 것을 배워도 되겠습니다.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공자왈 구미드 기지야. 그래서 그 뜻은 알았으나 얻었으나 그 뜻은 얻었으나 그 뜻을 아직도 얻지 못했다는 거죠. 자, 그 수법은 익혔으나 그 뜻을 얻지 못하였다. 그랬더니 또 유한왈 얼마가 지나서 이습기지 가이 이그 그래서 자, 그 뜻도 알았으니까 이제 또 다음 곳으로 넘어갑시다 했죠. 공자왈 구미 듣기 위인야. 그래서 공자가 또 말하기를 구는 극이 위인 사람됨을 할 위자는 뭐뭐 하다. 그래서 그 사람됨을 얻지 못했다. 그 사람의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곡을 만들었을까? 이것을 아직 얻지 못했다. 유한날 또 얼마 있다가 소위 목연심사연 그래서 평온하면서 깊이 생각하는 것이 유소이연 그리고 기뻐하고 고망 멀리 높이 바라보고 원지 먼 뜻을 가지고 있다. 왈 구득기위인. 자, 그래서 암연이흐 그래서 자, 그 사람됨을 이제는 얻었다는 거죠. 구득기위인 그래서 아하 구가 그 사람됨을 이제는 얻었다. 거물암자입니다. 거물암 암연이흐 검은 것 같고 검으면서 기계연 살결은 좀 검은 듯한데 키는 크고 자, 그리고 안여망야 눈은 먼 곳을 바라보는 양과 같고 여왕사국 사국의 사방의 왕이다. 왕과 같아. 비문왕기수 능위자야. 그래서 문왕이 아닐비 문왕이 아니라면은 누구수 누가 이곳을 능히 할 수, 이 곡을 능히 연주할 수 있었겠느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랬더니 뒷장으로 넘어갔어요. 자, 사양자 벽석 재배. 그래서 사양자가 자리에서 피할 피자도 되죠. 임금벽도 되고 피할 피자도 돼서 자리를 피했다는 거죠. 피했다는 거, 이거 피한 것이 앉았던 자리에서 일어나서 재배 절을 두 번 하고 왈 말하기를 사계 덮을 개자입니다. 스승사 덮을 개 잡을 조자이죠. 뒤에 있는 조는 잡을 조. 손수가 없으면 울 소자이죠. 근데 손수가 와서 잡을 조. 자, 우리 선생님이 문왕조라고 이를 운 말씀하셨다. 그러는데 어떻게 연주만 해보고 나는 이게 사양조라고 알고 그래서 알고 있지만 당신한테 내가 이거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곡만 연주해보고 이거를 터득을 하느냐. 그 사람의 생김새까지 이렇게 말해버리느냐 이러면서 자, 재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같이요.